지금 가다가 길이 막혀서 멈춰 섰어요. 아, 진짜 유튜브 각 나오나요? 와, 완전 무너졌네? 완전 낙석이 장난 아닌데? 철조망을 뚫고 나왔네.
무섭다 근데.
무서운데 루비콘으로 이걸 질러가는 사람들이 더 무서워.
Let you down. I found you calling, but your smile is a girl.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오늘은 제 차 미니가 아닌 바로 지프 랭글러를 타고 투어를 떠나기로 했는데요. 제가 오늘 탈 차량은 바로 지프 랭글러 루비콘 레콘 에디션입니다. 안호준 형을 데리러 지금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준이 형 집 왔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군매님이랑 같이 이제 세 명이서 한 차로 타고 출발을 할 것 같아요. 짐이 지금 너무 많아요. 와, 저기는 오버랜드를 타고 오셨네요. 지금 1차 집결지에 모였는데요. 지프 랭글러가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진짜 많은 차들이 있는데요. 해인삼매 형님 차가 제일 예뻐요. 왜냐면 휠하우스 이 부분이랑 휠도 다 완전 순정이에요. 근데 기본 모델은 약간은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일반 그냥 오버랜드 모델 보다가 이거 보면 와, 이 높이가 주는 압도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일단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아, 확실히 서스 튜닝을 하니까 차고가 엄청 높은 느낌이 있어요. K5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죠. 높이 차이가. 지금 오준영이 운전하시고요. 지금 옥천 IC로 나왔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운전한 것 같아요.
그치. 비가 많이 왔는데 생각보다 안정감이 좋아가지고.
이 차가 노면을 많이 안 타요.
네.
그리고 머드 타이어가 껴있으니까 비 오는 날에 그냥 극강이에요. 약간 on-road에서 이제 오프로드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금강이네 여기가.
근데 감성은 있다 확실히.
그러니까 비 오니까 더 뭔가 매력 있네.
지프로 따고 아, 드디어 오프로드 진입합니다. 아, 비포장 이제 나와요. 앞에 보이는 차가 바로 이제 해인삼매님 차. 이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나는 못하겠어. <laughs> 나는 아까워서 못해요.
저거를 멋으로 타도 괜찮지 않나? 난 멋으로 타도 괜찮아.
멋으로 타도 이쁘지. 그지, 이쁘지.
워낙 아이코닉하기 때문에.
그지.
너 지금 본격적인 off-roading은 처음 하는 건가?
그지.
아, 그래?
나 태어나서 처음이야.
와, 그럼 오늘 이번 투어가 굉장히 뜻깊고 재밌겠네.
뜻깊지. 네, 그죠. 솔님이 같이 못 와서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인간이 인류 문명 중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
예. 네.
인류 문명 중에 아스팔트를 왜 만들었나?
네.
<laughs> 그거를 이제 깨닫게 되지.
아, 체험하게 되는. 아, 이래서 필요했구나.
아, 아스팔트를 이래서 만들었구나.
이런 도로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가네.
아, 이 정도는 사실 루비콘한테는 오프로드라고 볼 수는 없죠.
껌이야, 껌. 와, 서스 움직이는 거 봐. 오! 이게 지금 대청호라고 하는데 물이 엄청 불었어요. 그래가지고 물안개가 엄청 많이 피어 있습니다. 아, 이런 데를 달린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굳이 막 길이 엄청 빡세지 않아도, 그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오프로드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 살짝 달리고 있는데 일단 경치를 보면서 달리는 것 자체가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루비콘이 잡소리가 별로 없어.
맞아. 없어.
안에서 막 내장재들 막 승용차들은 이런 데 오면은 막 내장재 잡소리 많이 나잖아.
찌그덕. 그지?
근데 이 차는 애초에 이런 주행을 많이 염두에 두고 있어서 그런지 이런 막 자갈길이나 이런 데를 가도 잡소리가 많이 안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맞아. 이제 드디어 오프로드 제일 심한 코스로 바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진짜 아예 여기는 차가 갈 수 없는 그냥 등산로예요. 등산로. 와, 이런 데 가는구나.
그치.
난 이런 거 타이어가 버티는 게 신기해.
<laughs> 그치. 근데 이 정도까지도 루비콘한테는 시시하지 사실.
아, 루비콘 카페 가면 구호 게시판이 따로 있더라고.
아, 95.
<laughs> 거기에다가 올리면 그 루비콘들이 쫙 와가지고 구호를 해준대. <laughs> 저 여기서 조난당했다고 하면.
야, 이게 차들을 나뭇가지들이 차들을 막 긁잖아.
와.
루비콘은 진짜 신기한 게 이렇게 나뭇가지들이 차들을 긁어도 스크래치가 안 나.
네.
그러니까 도장이 뭔가 특수한 도장 마감을 한 것 같아.
아, 그래서 이게 펄이 없나? 차 도색마다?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차 도장이 약간 되게 막 뭉툭한 느낌이 들잖아.
플라스틱 같은 느낌 있지. 지금 가다가 길이 막혀서 멈춰 섰어요. 아, 진짜 유튜브 각 나오나요? 아, 완전 무너졌네? 이거 갈 수 있을까?
여기 너무 가요.
지금 이렇게 토사가 흘러내려가지고 여기를 지금 통과한대요.
오, 차고. 물 엄청 차고 와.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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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와, 오네요, 오네요. 대박이다. 와, 성공, 성공. 와, 와. 산 정상 찍고 지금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있어요. 내리막길은 그래도 포장도로라서 그래도 좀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 오, 아니네. 오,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2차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어? 안 될 것 같은데? 와, 아예 정확하게 유튜브 각 만들었네.
크기를 잘라내야 되겠는데.
도끼 빨리 꺼내요, 도끼.
도끼?
톱 있어요, 톱.
<laughs> 톱이요? 아.
비피디 도끼 꺼내요, 도끼, 도끼, 도끼.
<laughs> 야, 야, 야,
도끼. 꼭 덧걸려고 싸우더라고. 아.
죽은 나무는 이렇게 해도 된다고 해요.
와, 와.
와, 좋아.
아, 역시 헬스맨.
역시 역시 헬스맨 헬창.
드디어 이제 잘랐어요. 여기 나뭇가지를 옆으로 옮겼어요. 와, 길이 났습니다. 남자 10명 이상 모여있으니까 어떻게든 돼요. 어떻게 해서든 해결하네. 나 솔직히 뒤로 갈 줄 알았어. 이제 안 될 줄 알았어. 앞에 멈췄다.
아니 갑자기 약간 공포가 이제 약간 공포가 흐르는 그런 느낌이야.
이제 공포야. 약간 재밌었는데 이제 공포야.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토사가 완전 다 산이 무너져 내려서 결국에는 끝까지 못 내려가고 저희는 여기에서 차를 돌려서 다른 길로 나가려고 합니다. 와, 나오네.
야, 지프 우습게 보면 안 돼.
아까 토사 무너져가지고 겨우겨우 지나왔던 길을 다시 겨우겨우 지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는 펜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산사태가 발생했어요. <laughs> 그냥 on-road예요, on-road.
아, 그러네.
진짜 산사태가 났어요, 지금.
아이고.
<gasps> 저기 보이시죠? 완전 낙석이 장난 아닌데? 철조망을 뚫고 나왔네.
무섭다, 근데.
근데 이거 무서운데 루비콘으로 이걸 질러가는 사람들이 더 무서워. 승용차는 멈춰섰어요. 못 가니까. 하지만 루비콘은 가죠. 무서워. 와, 갑니다. 산사태 무서워요. 미쳤다 진짜. 우와, 루비콘 그냥 갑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아, 여기가 지금 금강이에요. 금강. 금강이 지금 엄청나게 불었어요. 엄청나게. 와, 펜션 가는 길인데도 이렇게 경치가 끝장납니다. 아침 6시에 나와서 지금 몇 시야? <laughs> 4시 56분, 5시네요.
다 날아갔어 이제.
아, 예, 벌써 고기를 먼저 하려고 숯을 굽고 있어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손이 가다가 아 비싸구나 하고서 안 먹어.
뭘 좋아해? 자, 뜹시다.
어, 그래? 원래 통으로 구워야.
바베큐 파티를 하고 이제 정리를 하고 가려고 하는데, 아, 밤에 본 루비콘이 진짜 예쁘긴 하네요. 제가 아예 관심 차종이 아니었는데 아, 갖고 싶어요.
예쁜 루비콘.
비피디?
하룻밤을 여기서 보내고 비가 그쳐서 다행이네요. 오늘은 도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목소리가. 근데 여기 수많은 루비콘 중에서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루비콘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좀 특이하게 인테리어를 완전 다 바꿨어요. 시트를 바꿔주시는 분인데, 와, 세븐슬롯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완전 초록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지프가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저기 대시보드도 약간 유광 하이 글로시 뭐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아, 이 정도면 이거 탈만 하겠어요. 이렇게 인테리어까지 다 완벽하게 만들고 나면요. 준비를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다시 출발을 했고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앞에는 역시나 해인삼매형이 가고 있고요. 어제보다 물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오늘 원래는 도강을 할 코스가 있었는데 물이 많이 불면 못할 것 같다고 예상했는데 지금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아침밥을 먹으러 가는 길에 배경이 너무 좋아서 금강 앞에서 이렇게 단체 사진을 찍으려고 나왔어요. 네, 지금 관광 명소로 왔는데 절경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유속이 빨라지는 딱 그 커브 구간이라서 예뻐요. 너무 예쁘고 여기 정자가 너무 예쁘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제 날씨가 개가지고 저기 강물 보시면 많이 줄어들었죠? 저희는 이제 요 길로 들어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네, 저는 꼬리곰탕을 시켰어요. 오, 예, 예. 여기 C필러 뗐네요. 이렇게 떼니까 진짜 롤 케이지가 바로 나와요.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하니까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심지어 이 문까지 뗄 수 있으니까 떼면 이 부분이 그렇게 생각보다 무겁지 않아요. 유리가 껴 있음에도 이렇게 powertop 같은 경우는 완전 개방이 되니까 이렇게 C필러까지 다 떼면 개방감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다 개방을 한 거하고 아닌 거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확연한 차이가 있죠. 뭐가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하고 다니면 진짜 거의 페북 스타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신형 랭글러가 워낙에 연비가 좋아가지고 한 12? 안녕하세요, 분매님. <laughs> 그래가지고 연비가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 저는 한 3일째 타고 있는데 아직도 반 정도가 남아서 이제 주유를 하러 왔습니다. 네, 지금 2일차 오프로드 할 수 있는 곳에 도착을 했고요. 우선 저희가 이번에 도강을 할 것 같은데 도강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차량 두 대로 먼저 사전 점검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물 위에다 지금 주차했어요. 대박이다. 안호준 형님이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간대요. 가야겠대요. 출발했습니다. 우와. 와, 거의 배. 와, 거의 머플러가 일단 잠겼어요. 아, 대박이다. 도강했네요. 성공.
오, 성공! 근데 제가 진짜 카메라가 아예 이제 물에 빠져가지고 안 켜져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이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메모리 칩은 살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제 후기를 들려드리자면 보이시죠? 엄청난 이 흔적들. 오늘 이번에 루비콘 투어 갔다 온 사람들이 다 같이 하는 얘기가 루비콘 전혀 관심 없는 차인데 엄청나게 관심이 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사기까지는 아직은 망설여진다? 뭐 그런 총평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